우리도 나중에 사진 찍고 가자. 짜잔. <laughs> 여기 이렇게 나온다는 건 다 내 동영상에 나와도 된다는 거야.
아, 뭐라고?
핫 아이템. 너무 갖고 싶었어. 종이 필기도 안 하는데. 하면 이런 느낌. 쭈슉.
당장에.
너무 먹어보고 싶었어.
야, 유튜브 올려줘. 야, 왜 우리 아니, 그리고 막 건강 안 좋은 거 얘기하는데 다 내가 안 좋은 것만 얘기하는 거야.
오늘 하늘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?
아, 둘이 하나, 둘, 셋 하면 딱 뒤 같이 뒤돌아봐줘. 자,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. 여러분, 저희는 지금 하이웨스트에 어? 저희가 저번에 오려고 했는데 오지 못했던 곳이에요. 근데 이제 저희가 오게 되었습니다. 저희는 지금 하이웨스트에 라즈베리 초코 케이크, 무화과 스콘, 할머니 티 두 개, 저는 아미입니다.
깜짝이야.
집에 개인정보 없어요, 없어요.
저희, 저희 초상권 있어요. 저희 초상권.
없어요. 자, 먹어보세요.
제가 먹을게요.
네. 맛이 어떤가요?
이거 한마디로 정의할 수 있어.
어.
초콜릿 그 자체.
아, 진짜?
그냥 초콜릿 같아.
어.
그냥 초콜릿 먹는 거 같아. 이거 딱 이거와 찰떡궁합.
오케이. 아무도, 안- 내, 내 아메 아무도 안 줘. 저희는 드디어 청계천에 도착을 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
네.
서울에 사는 스물네 살?
네.
남자친구가 없는 <laughs> 앞이 깜깜한 사람입니다.
좀 많이 깜깜하다고 들었어요. 썸만 타신다고.
썸에 미친놈이에요. 썸친놈.
이거 연락 드릴까요? 오케이. 여기 자막으로 여기다.
공개, 공개.
하고 싶은 말은? 아, 네.
야, 너무 위험해. 네 개는, 네 개는. 아, 어, 미쳤나봐.
상시 대기.
저도 서울에 사는 스물네 살
네.
솔로 정연서라고 합니다.
남자친구 구하시나요?
아, 아니요? 전 지금 혼자가 약간 너무 행복해가지고.
아, 진짜요? 그럼 출연 끝.
어, 괜찮아요. 전 행복하니까. 저도, 저도 이제 어, 이 년간 연애 못한다고 하니까 혼자 행복하게 살아볼게요.
네. 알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안녕. 바이. 이 마스크 줄 자랑하고 싶대요, 이 친구가.
핫 아이템.
핫템.
Must have item.